바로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시간. 제가 또 쇼핑을 했어요, 여러분. 언박싱! 네, 바로 이거 근데 oh my god! 한번 보자.
오. <laughs>
힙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박싱의 네미입니다. 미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누님 오늘 촬영을 도와주고 계시고요. 이 언박싱이 좀 재밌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택배를 모아놨어요. 한 일주일 된 것도 있고 2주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보여드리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개인정보 때문에 이런 거 다 빼가지고 저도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빠밤! 작은 것부터. 이거는 오, 파우치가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 보이나요?
네.
네, 바로 오징어 팩입니다.
음.
저희가 데크팩이 나사형도 있고 오징어 팩도 있고 갈고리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밀리더라고요. 얘가 황소 데크팩이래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 끝에 보면은 지금 이 부분이 바로 갈고리 역할을 해줘가지고 데크 아래쪽에 딱 걸리나 봐요.
네.
그래서 안 움직인대요. 근데 저희가 데크를 잘 이용하진 않잖아요, 미누님.
네.
그쵸? 그래도 항상 불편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언제 개봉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혹하지 않는데, 아, 이거는 보자마자, 와, 필요하다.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파우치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네요.
그렇네? 음.
이게 이런 되게 오징어 팩은 약간 뾰족한 게 찔릴 수 있어서 얇은 거나 이렇게 메쉬로 된 거는 더 위험하거든요. 이건 그래도 약간 두꺼워요. 여기 안에다가 보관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것보다 한 개 더 사야 돼, 그쵸?
음.
여유 있게. 근데 일단 요것만 사왔어요.
예.
끝! 다음은 큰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취급주의라고 써있는데 뭘까요? 이것도 파우치가 이렇게 있네요. 레인스라는 브랜드예요. 이거는 저희가 협찬받은 제품입니다. 말씀드려야 되니까. 이 레인스 브랜드에서 뭐 협찬을 해주신다 이렇게 문의가 왔어요. 우리 미누님이 조만간 박군이랑 자전거 캠핑을 가기로 했는데 패니어 가방이 필요하다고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똑같은 거 두 개이고요. 양쪽으로 다는 건가 봐요. 그쵸?
맞아요.
우와, 재질이 완전 진짜 그냥 방수 그 자체인데? 이걸 어떻게 달아, 옆에?
자전거에 보면은 앞에 그거 있잖아요.
네.
짐받이. 그 뒤에 보면은 고리들 있죠. 가방 끈 말고. 그거를 결착해서, 네, 결착해서 사용하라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부분이요? 이거는 일단 저의 관심사가 아니라서 우리 미누님이 그 자전거 여행 갈 때 아마 제대로 리뷰를 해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이거 근데 비 오는 날 메고 다녀도 되겠다. 노트북 꼭 들어가겠는데?
방수가 되는 가방이네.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패니어 가방이 원래 되게 컬러풀하거든요. <laughs> 부담스럽게.
네.
이렇게 좀 스포티한 디자인들이 많은데 얘는 조금 클래식한 디자인에 가까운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다음에 제대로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이거 우리 아저씨가 리뷰를 해주세요.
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마스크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자주 쓰던 아임리얼 마스크 많이들 문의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예쁜 마스크를 쓰고 싶어서 했는데 이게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한동안 저희가 그 흰색 마스크 아시죠? 가격대 좀 저렴한 거 그걸로 좀 쓰는데 제가 피부가 지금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보이나요? 영상에?
네, 너무 리얼한데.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이걸 다시 우리 아저씨가 구매해줬어요. 그때랑 똑같은 색깔인가?
열어보세요.
Oh my god, 왜 오렌지야? 오렌지가 무슨 일이야? 너무 튀는데?
<laughs>
이건 또 무슨 색깔이야? 자기 거는 초록 색깔 더 어두운 거 하고 이게 한 봉지당 3개씩 들어가 있고요.
네.
한 박스에 몇 개지? 30개. 어머, 오렌지 색깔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어때? 너무 튀지 않아?
아니, 괜찮은데?
왜 이 색깔로 했어요?
좀 바꿔보고 싶었어요.
이게 나이에 걸맞지가 않은데 이게? 너무 튀는데요?
방송할 때는 약간 이런 튀는 게 필요해요.
그럼 미누님이 이거 해. 내가 초록색깔 할게.
그럼 초록색도 한번 써봐요, 그럼.
초록색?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필드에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또 쓰고 촬영하면은 또 기가 막히다고요.
아무튼 이게 뭐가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가격대가 있으니까 피부에 조금 덜 자극적이지 않을까요? 이런 아픔을 경험하고서 다시 구매를 한 마스크입니다. 따란! 다음은 이게 제일 오래됐어. 이제부터 패션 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laughs> 양말입니다. 네, 이거는 저희 또 그분의 영향이죠. 녜미디의 남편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 친한 분이 히치라는 브랜드를 이번에 런칭을 하셨대요. 패키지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무슨 샌드위치?
캘리그라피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되게 예쁘게 잘 쓰셨어요.
와, 이걸 같이 주네? 양말이 이런 게 묶여있어요. 이런 거 캠핑 가서도 쓰기 딱 좋죠. 이런 거. 어디에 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모자에도 이게 앞에 끈이 달려 있거든요. 거기 히치에서 나온 모자도 되게 예뻐요.
맞아요. 저는 이렇게 양말 목이 긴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바지를 아무리 긴 걸 입어도 저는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여기 살 보이는 게 너무 싫어. 그래서 원래 축구 양말 신고 다녔거든요. 긴 거만 보면은 막 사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위에 스트라이프 있는 거랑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패키지가 너무 예뻐. 이게 저는 뭘 살 때 이렇게 패키지부터 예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내가 돈 쓴 게 아깝지 않은 느낌? 이것도 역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건 거의 반스타킹인데? 여기 끝에 히치라고 이렇게 글이 써져 있어요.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
조만간 그분들과 캠핑을 가는데 약간 커플로 맞추고 싶어가지고 했어요. 요런 느낌? <laughs> 보여요?
<laughs> 제대로 보여줘야지.
요런 느낌?
자, 예, 잘 신어주세요.
잘 신었는데 왜?
예, 좀 너무 쭈글쭈글해요.
무슨 일이 있나요? 너무 귀엽다. 그치?
저런 느낌입니다.
네. 미누님 거 신어봐도 돼요?
어차피 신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는 모든 걸 다 공유하니까요. 제가 대충 신어서 그런데 잘 코디해서 신으면 됩니다. 이런 느낌.
<laughs>
헛들, 헛들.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
미국 스타일이야, 뭔가.
맞아.
아메리칸 스타일. 아무튼 이렇게 양말을 신어봤습니다. 이거는 뭔가 활용을 해야 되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저번에 퓨어핸즈 랜턴 살 때 이 봉투가 패키지예요. 그 봉투를 이렇게 화분에다가 구겨가지고 활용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뭐 자랑해도 돼요?
안 돼요.
왜요?
언박싱이나 해야 돼요.
또 하나만 할게. 그리고 이건 저희 카페 가서 먹은 초코케이크 포장해온 건데 이게 너무 깨끗한 거예요, 먹고 나서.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라이터나 뭐 인센스 이런 거 다 여기 있다, 여기 있었다.
<laughs> 여기 있었다네.
넣고서 <laughs> 이렇게 넣고서 올려두면 너무 예쁘죠? 아무튼 제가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난리야.
<laughs>
기대 하나도 안 돼. 또 어디다 쓰겠지.
어디다 쓰겠지? 자, 다음입니다. 아, 제가 저번에 그 헤어밴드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그 뒤로 헤어밴드를 막 엄청 검색했거든요. 한번 보자. 이름이 이거 어디였죠? 엔조 블루스. 엔조 블루스라는 브랜드이고요. 헤어밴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맛들렸어 아주. 근데 지난번 거는 좀 너무 두툼했잖아.
아, 그거는 겨울에 쓰기 좋은 거고 이건 여름에 여름께 하나 있어야겠더라고. 땀 차고 이래가지고.
멋있다 지금.
봐봐, 어때? 보여줘.
오. <laughs>
어이씨. 아무튼 요런 게 몇 개 더 사려고 하거든요. 일단 하나만 구매해봤어요. 이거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두께에 따라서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얇더라고요. 한 손가락 한 마디 조금 넘게? 니트 재질이고 막 짱짱하진 않아요. 근데 썼을 때 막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되게 답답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외주 작업 때문에 촬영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 할 때도 맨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불편해가지고 하나 우리 아저씨가 사줬습니다. 다음은 또 이제 피부가 왔습니다. It's my skin. <laughs> 무신사 스탠다드. 아, 이렇게 또 쿠폰이 또 이렇게 옵니다.
또 어디다 잊어버리겠지 또.
네, 이것도 어디다 잊어버리겠지. 이거 잘 냅둬요, 아저씨가. 또 바지예요. <laughs> 바지만 주구장창 사요, 아주. 지금 이 바지가 언박싱했던 바지잖아요. 이걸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근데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크더라고요. 오트밀 컬러랑 그레이 컬러 샀는데 미디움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길이가? 그래도 이것도 딱 괜찮은데? 한번 입고 나와볼까?
그래? 입고 나와요. 맨날 입고 나와요. <laughs>
<laughs> 이게 뚱뚱해 보인다.
아니야, 안 뚱뚱해 보여.
미디움이 딱 맞네. 이거 미디움 사이즈.
와이드는 미디움이었어.
이게 너무 이렇게 좁아지는 거는 살짝 부담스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와이드한 걸 찾았는데 편한 것 같아. 빠밤. 이거 엄마 신으면 귀엽게 입겠다. 그치?
그래요.
아뾰! 아뾰!
<laughs> 좀 이상한데?
<laughs> 이상해?
소세지 알아, 소세지?
천하장사?
천하장사. 약간 좀 천하장사 느낌인데.
그거 같아. 이씨, 돼지라는 거야.
백트 그레이도 입어봐요.
그레이도? 아, 알겠어요. 회색 괜찮네. 이게 약간 늘어나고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
회색 괜찮다. 의외다.
회색 괜찮다. 나 오늘 회색 입고 갈래.
그래, 내가 옷 입을게.
무신사로 마무리하죠.
네.
오늘 협찬은 딱 이거 레인스 그리고 패니어 백밖에 없었고요. 나머지는 다 저희가 산 것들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쇼핑을 해봤고요. 또 다음에 어떤 물건들을 <laughs> 사서 언박싱을 보여드릴지 기대되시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 언박싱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또 쇼핑해요! 안녕!
좀 마스크 주황색 끼고 클로징 한번 합시다.
왜 그러지? 왜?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거를 사오냐.
주황색 마스크 마음에 안 들어?
나 노란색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그래?
찾아냈어. 어디 있을 건지. 따라오세요. 마스크를 맨날 버리는 게 귀찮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갔다 와서 여기다 버리는 거야.
아, 마스크 쓰레기통? 오, 괜찮다.
괜찮지?
예쁘다.
응.
혹시 천재인데?
천재지?
응.
약간 버리기 쉽게 여기 쪽에 이렇게 둘까? 이것도 옛날에 구독자 정말 조금이었을 때 어떤 구독자분이 판매하는 거라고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이제야 소개를 하네요.
제대로 소개를 못했어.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그거 어디죠? 토이 컨테이너 거.
네, 하나 잊어버렸죠.
네, 하나 잊어버렸어요.
어디다 놨어? <laughs> 빨리 찾아.
한 개는 또 어디다 하지?
이건 내 거 버리고 혜미 거 버리고 하자.
아니야. 이거는 또 잠깐만요. 카메라 꺼봐.
<laughs> 아, 내 발 밟았어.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